안녕하세요, 따랑이 여러분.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무서운 공포 게임인데 요즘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종이 인형 세트를 만들어 봤어요. 공포 게임인 파피 플레이타임을 귀여운 어린이 버전으로 만들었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총 2장의 도안이 있는데 먼저 1번 도안부터 준비해서 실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네모 안에 있는 실선은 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실선을 다 잘랐으면 이제 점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표시된 부분엔 풀을 발라서 고정시켜주세요.
이 두 개의 네모는 안쪽으로 접고 마지막은 바깥쪽으로 접으면 돼요. 그럼 지그재그 모양 수첩이 되었죠? 이제 여기에 보관할 종이 인형을 만들어 볼까요? 2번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완성된 버전도 있고 색칠 공부 버전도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골라서 준비해주세요. 원하는 색으로 칠해줍니다. 이렇게 다 칠했으면 잘라줍니다.
이제 수첩을 가져와서 정리해 볼게요. 먼저 여기에 붙일 봉투를 만들어 볼까요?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그리고 표시된 부분에 풀을 발라서 붙여줍니다. 이 안에 미션 편지와 비디오 테이프를 넣어줄게요. 그랩팩은 회색 칸에 끼워주세요. 허기워기는 여기에 넣어줍니다. 파피 옷과 머리는 세 번째 칸에 끼워주세요. 파피 인형은 마지막 칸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접어서 마지막으로 표지를 붙일 건데 표시된 부분만 풀을 발라주세요. 아랫부분은 풀을 바르지 말고 비워줍니다. 이렇게 해야 그랩팩을 끼웠다 뺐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파피 플레이타임 종이인형 세트 완성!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